네, 지금 채집을 잠깐 나왔는데 곤-, 사슴벌레 채집 나왔는데요. 지금 개미지옥을 발견했어요. 그래서 개미지옥한테 한번 개미를 한번 줘보겠습니다. 그래서 잡으려 하죠. 저기서 계속 움직이면서 저렇게 잡으려고 하면서 지금 이 개미지옥이 뭐 사냥하는 건데, 개미지옥은 제가 이 집 주변을, 개미지옥 집 주변을 보니까 쥐며느리나 개미나 그런 작은 곤충 시체가 많더라고요. 그런 거를 그냥 애들이 지나가면서 저기 개미지옥 굴에 빠지면 잡아먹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개미지옥에 한, 개미지옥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. 일단 여기는 제가 채집을 나왔어요. 산입니다. 이렇게 산인데, 자, 이렇게 산인데 딱 이렇게 고운 모래가 잘 모여있는 나무 밑이나 바위 밑에 주로 많이 서식하더라고요. 그래서 막 산에 가면 나무 계단 같은 거 있잖아요. 그 아래 자세히 봐도 가-, 개미, 가끔 개미지옥 집이 쫙 나열되어 있을 때도 있으니까요. 자, 미안하지만 한 마리를 한번 꺼내볼게요. 개미지옥을. 어딨니? 없어 여기? 어딨어? 왜 여긴 없어? 왜 여기 없어? 왜 쥐며느리 뿐이야 왜? 이 집에 없나 보네? 이 집에 있나? 이 작은, 작은 집을 한번 열어보면 있나? 애들이 개미지옥이 은근 작아가지고 잘 안 보여요. 개미를 사냥하고 있는 친구를 꺼내봐야겠네요, 그러면. 자, 자, 이렇게 생겼어요, 개미지옥이. 딱 봐도 누가 봐도 개미지옥이죠. 명주잠자리 유충이라고도 하고 개미지옥이라도 부르는데 이렇게 생겼는데, 자, 여기 작은 털 같은 거 보이세요? 여기 털가 조금 나 있는 거예요. 이게 얘 다리예요. 이거 갖고 모래 속에서 뒤로 후진하면서 움직이고 땅에서는 잘 못 움직이더라고요. 이게 그 무서운 턱이고요. 이게 머리, 이게 배예요. 귀염귀염하게 생겼어요. 오늘 이렇게 해서 그냥 개미지옥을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.